주일낮 예배 은혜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한 절 같이 다 찾으셔갖고 합독으로 같이 한 절 공부합니다. 구약 성경 1243페이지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한 절입니다. 같이 우리 합독으로 공부합니다. 다 찾은 줄 알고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하나 둘 셋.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죽음을 이기는 기도란 제목으로 또 말씀 선포할 때 많은 은혜 받은 시간 되기 바랍니다. 찬송가 우리 341장 하나 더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우리 341장 하나 더 부르고 말씀 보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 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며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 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죽음을 이기는 기도란 제목으로 늘 승리하는 우리 방송 듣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시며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이렇게 8월달 중순이 넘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또 광복절 큰 행사도 잘 마치고 서울역 어저께 행사도 잘 마치고 셋째 주 복된 주일 맞이하여 우리 사랑께서 찬양으로 또 기도로 말씀으로 이 유튜브를 통해 전세계 보여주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다 주시하시고 불쌍한 영혼들 예수님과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 믿사오며 기도로 날마다 승리하여 하나님의 그 마음과 보좌를 움직여 늘 응답받는 귀한 죽음의 기도가 되라 믿사오며 모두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참으로 날씨가 이게 중복 말복도 다 지났는데 아직까지 이게 좀 더 덥습니다. 늦더위죠, 그죠? 또 이게 또 자연 만물 또 이게 태풍년을 맡겨서 낮에는 또 곡식을 이거라고 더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랑복음방송 듣는 성도분들을 엄청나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아멘. 어느 정도 사랑하냐? 우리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받으신 하나님, 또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우리 하나님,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까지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주관하시고 섭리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영이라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이게 아버지 다 우리가 보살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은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세 친구가 어린 소녀가 미치게 포로가 돼서 바벨론 안에 끌려갔습니다. 그죠? 거기서 이 바벨론 안에 오늘 영적으로 얘기하는 마귀사탄 귀신 이단들을 얘기하는데 자기들의 그 글과 언어를 가르치고, 그죠? 그 식물을 또 먹게 하면서 바벨론화 시키려는 그 마귀 사탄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어릴 때 태어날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신앙과 믿음이 아주 철두철미한 아주 말씀으로 훈련받는 소녀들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뜻을 정하여 우상의 제물도 먹지 않고, 그죠? 그 채식만 먹어도 열흘 동안 심하여 그 고기만 먹고 자란 소녀들보다도 얼굴과 피부가 윤택하여 승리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또 아버지 그 칠변의 뜨거운 불무에 그리 아니하실 줄 신앙과 믿음을 통하여 시험에 통과하고, 오늘 이 다니엘서 6장은 드디어 이제 이거 다니엘의 시험인데 한 우상을 갖다가 평지에 만들어 놓고 거기에 다 누구든지 다 절을 하면 절하지 않으면은 그 사자굴에 넣겠다는 그 왕의 어명에 인 도장까지 찍어서 그 기도를 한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바벨론 나라가 이 나라가 얼마큼요? 120도라고 합니다. 120도면 어마어마하게 큰데 우리나라도 남한만 하면 8도밖에 안 되잖아. 이게 북한까지 다 해야지 10한 2, 3도 되는데 그럼 120도 이거에 10배, 어머, 총리를 3명에 두었다니. 땅 때를 그러니까 총리 한 명, 우리나라는 총리 한 명을 두는데 이는 총리 3명을 두는데 그중에 한 명의 총리가 다니엘 총리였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총리라는 것은 하나님께 또 지혜를 주시고 민첩해갖고 다니엘서 6장 3절에 보니까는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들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그들의 총리 셋을 두었는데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라. 이는 고관들 총리의 자기의 직무를 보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라. 3절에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의 고관들에 뛰어나므로 왕을 그들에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 한지라. 이 총리 셋 중에도 그 왕이 다니엘 갖다가 제일 총리 그 두 총리보다도 더욱 마음에 포로를 끌려온 포로인데도 그 다리오 왕이 다니엘 총리를 제일 마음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금신상을 세워놓고 거기서 절하지 않으면 사자굴에 다 빠진다는 그 어명을 나라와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게 한 걸 듣고 하니 왕이여 이제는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넣기로 한 것을 한 것이니 그런즉 왕의 원한 대로 금령을 세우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매대에 바사 고치지 아니하고 규례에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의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리라. 이제 큰일 났어. 근데 다니엘은 그걸 알고도 집에 가갖고 오늘 본문 10절이 다니엘이 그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은 걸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와 윗방에 올라와서 예루살렘 향하여 창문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하였더라. 이렇게 하면 창문이 열고 하니까 다 보이잖아요. 또 포로로 끌렸으니까 예루살렘을 향하여 늘 하던 대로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그 다니엘의 그 유명한 20일 작정 기도가 여기서 나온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창문에서 보고 또 이제 그 고자질하는 인간들 있잖아요. 이게 다 템박 가서 왕에게 고자하죠. 왕이요, 다니엘 보이쇼. 그 금신상에는 절하지 않고 집에 가서 늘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에서 기도를 하나이다. 저는 잡아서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죽여버려야 됩니다. 참소를 합니다. 그죠? 참소하니까 그 법이잖아요. 이게 나라의 그 법이 법대로 다니엘을 끌려갖고 다니엘이 사자굴에 넣으면서 그 왕이 하는 얘기가 16절에 이에 왕이 명령하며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넣은지라. 왕이 다니엘에 대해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여 하시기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러다가 굴 어귀를 막으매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을 봉함으로 이들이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함이라. 왕이 궁중에 돌아와서 밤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제 자기가 아끼는 총리가 그 사자굴에 집어넣었으니 왕도 인간이라 모든 악기를 금치고 금식하면서 밤새 잠을 못 자고 아주 저기 하고 있는 거야 이게. 그죠? 그 이튿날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앞에 갖고 다니엘이 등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르되 다니엘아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네게 능히 너를 구원하리라 했더니 다니엘의 대답이 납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사자굴에서 하는 소리야. 그래서 하는 얘기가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하지 못하게 했으니 이는 나의 무지함이 그 앞에 명백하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나이다. 참으로 여기 사자는 한 3, 4일 동안 일주일 동안 배를 굶긴 사자들입니다. 그 사자를 보면은 땅이 되게 잡아먹는 사죠. 그 하나님이 천사를 먼저 보내요. 그 사자 입을 갖다가 막아남으로 다니엘 그 사자를 들어서도 다니엘 그 머리카락도 상태라도 상하지 않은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기뻐하고 왕이 얘기합니다. 23절에 왕의 심히 기뻐하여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오라 하매 어느 끌어옵니다. 그들이 다니엘의 굴에서 끌어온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고 이는 그의 자기 하나님을 믿었더라. 또 왕이 말하되 다니엘을 참수하던 그 인간들 사람들 끌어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이때 보면 3대까지 다 멸합니다. 처자들과 사자굴에 던져넣었더니 그들을 굴 바닥에 닿기 전에 사자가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려 먹었더라. 참수하던 그 삼족의 가족까지 그는 뭐 남편을 잘못 만나서 부인까지 그 자녀들까지 사자굴에 땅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다 뼈까지 으스러서 다 잡아먹는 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니엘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그죠? 그래서 이 다니엘이 왕이 그 모든 광경을 딱 보고 이에 다니엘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와 언어가 다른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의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제 내가 조서를 내려놓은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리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였으면 하였더라. 이 다리오 왕은 하나님을 믿지는 않지만은 다 자기가 그 기적을 다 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면서 다니엘이 왕 외에 두 번째 다 다니엘 앞에 두려움 떨며 무릎을 꿇고 다 복종할 것을 순종할 것을 경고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다니엘은 이 죽음의 기도를 통하여 승리하여 이 바벨 포로에서 3대 총리를 지내면서 장수의 축복까지 하나님도 지혜의 축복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허벌나게 영광 돌리는 다니엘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죽음의 기도, 이 죽음의 기도가 이 다니엘뿐만 아니라 이 구약에도 보면은 많은 많은 기도 인물이 나옵니다. 그 다윗의 기도도 보세요. 그죠? 그쪽에 시편을 보면 다윗의 기도 나오죠. 또 모세의 기도를 보세요. 또 엘리야의 기도를 보세요. 또 엘리사의 기도를 보세요. 또 예레미야의 기도, 한나의 기도, 에스더의 기도, 그 훌륭한 모든 기도가 엄청 죽음까지 초월하는 기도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더 기도 보세요. 죽으면 죽으리라고 그때 당시에 왕이 불리기 전에 나가면은 잘못한 자기 목숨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나라가 망하고 모함으로 어렵게 되니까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갑니다. 나갈 때 그 왕의 그 봉을 갖다가 내어주지 않으면은 이 왕비를 할지라도 바로 죽음에 처합니다. 그래서 그 왕이 딱 봉을 잡으면서 에스더야, 내 그렇다 할 때 죽음의 기도, 그죠? 또 한나의 기도를 보세요. 또 저기 자녀가 없어갖고 발마따로 술이 취한 것처럼 막 기도할 때 그 하나님께 응답하여 한나의 기도, 그 아들 사무엘을 갖다가 낳아갖고 훌륭한 인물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신약에 와서는 많은 훌륭한 인물인데, 그래서 신약에는 그 10명의 문둥병자 기도도 보세요. 그때 당시 이 시내의 문둥병 환자들은 따로 관리하는데 예수님이 온다 갖고 예수님께 나오면 자기 목숨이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둥병자를 치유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 소원의 기도를 있잖아. 내 문둥병자를 고쳐주시옵소서. 그때 가라 할 때 그 순교할 때 문둥병 다 난 것과 같이, 또 소경 바디매도 보세요. 그 많은 수리 중에 예수님께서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 때 주위의 그 제자들과 사람들이 시끄럽다 조용히 하라 할 때 예수님 들으시고 더 한 번 더 크게 또 소리 질러서 그 예수님께 그 응답받고 그 소경이 눈이 띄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저기들듯이, 또 혈루증의 여인의 기도보세요. 그 12년 동안 물질을 다 쓰고 병서도 혈루증 여인이 낫지 않는데 예수님 온다는 소리를 듣고 어떤 믿음을 가지냐, 예수님의 옷자락만 내가 만져 잡았어도 나의 구원을 받을 것이고 내 질병이 치유될 것을 강력한 믿음으로 그 수많은 수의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으로 그 예수님의 그 능력에 쫙 퍼져갖고 그 질병도 치료받고 예수님의 큰 믿음을 인정받으면서 그 영혼까지 구원받는 걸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가 옛날이나 오늘날이나 지금이나 현재나 이 기도는 저와 여러분들 구원 자녀들의 영적인 호흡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이러이러이 기도합니다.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께서 신약에서는 너희가 뭐든지 내 이름을 기도하라. 그러면 받은 줄 여기라. 단지 시간의 때와 차이는 있겠지만 급한 거는 급하게 하나님 역사합니다. 그러나 천천히 또 430년 뒤에 뭐 100년 뒤에 10년 뒤에 역사하지만 속히 기도할 거는 하나님 또 급하게 역사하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다니엘과 같은 이 마지막 때 종말 때가 심히 가까운 시대에 참으로 이게 참 이 다니엘 같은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줄 알면서 죽음을 이기는 기도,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 같이 700 풀불길에 들어갈 줄 알면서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들어갈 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건져내 준 걸 믿으시길 주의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저희 여러분들 아침에는 기도로 이렇게 하루 시작하고 또 잘 때는 또 잠깐 이렇게 기도로 또 문을 닫고 이 기도가 이렇게, 그죠? 그러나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한정이지만 순수했다면 말씀이 최고죠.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늘 무장하는 우리 방송하는 사람 되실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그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줬습니다. 기도도 줬죠. 또 우리 육체에 또 범죄로 인해 또 죄를 짓으니까 또 회개의 선물도 줬죠. 또 성령도 주셨죠. 예수님 자신도 주셨죠. 모든 걸 줬죠. 성경 66권도 주셨죠. 말씀도 주셨죠. 그죠? 하나님 예수님을 의지하고 나오면은 이 땅에서 제가 엊그저께 이제 어저께 여기 서울역에서 그 한 100명, 150명 어르신들 노숙자 되는데 이 생은 나그네고 풀입니다. 이게 길어야지 70, 80, 90, 100년 사는 나그네. 그러나 우리 영적인 세계에 영원한 하는 나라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나라입니다. 이게 부자와 나사를 비유하면서, 그죠? 부자같이 떵떵거리고 살 거냐, 가난같이 어렵게 살아도 하나님 예수님 잘 믿으면서 살 거냐, 죽음의 판결이 달려집니다. 예수님 자녀는 그 즉시 천사들이 데리고서 그 영을 천국으로 낙원으로 아브라함으로 이끌어가고, 부자는 일하다 떵떵거리고 빌딩거리고 살았지만 예수 하나님을 알지만 믿지는 못하므로 죽음이 왔을 때 시커먼 것 마귀산 귀신을 얻고 지옥으로 끌려가고, 그러면서 한 9분, 8분, 10분 정도 외쳐서 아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온 걸 볼 수 있다. 그러면서 우리가 기회가 살아있을 때 기회다. 살아있을 때 가까운 교회들 나가시고 토요일마다 서울 강연 나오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잘 믿어 구원받으실, 구원받는 것도 또 교회 나온다 구원이라 반드시 말씀을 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기 구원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저와 여러분들 늘 기도로 승리하시고 말씀으로 무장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방송하는 우리 사랑의 성도 사모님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8월달 셋째 주 복된 주일 맞이하여 다니엘과 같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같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죽음을 이기는 기도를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보호심을 받는 우리 방송하는 우리 사랑교회 사모님, 강사님, 이사의 성도님 저람 다들 믿사오며 모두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